안녕하세요. 오늘 발표할 주제는 ACL 수술 및 재활입니다. 저는 마영환, 배정일, 윤영준, 김범준입니다. 이 발표에서는 전방 십자인대, 즉 ACL의 구조부터 손상 기전, 검사, 수술 전후 재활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 순서대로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ACL의 해부학적 구조. 먼저 ACL의 해부학적 구조입니다. ACL은 무릎 관절에서 앞 뒤로의 움직임을 제한하고 관절의 중심을 잡아주는 중요한 인대입니다. 무릎 안정성에 큰 역할을 하며 운동 중 손상이 잦은 구조입니다. ACL 다음으로 ACL 부상에 대한 역학적 기전입니다. ACL 부상은 주로 축 방향 하중, 즉 위에서 아래로 눌리는 힘과 관련이 있습니다. 특히 넙다리 네갈래근의 수축과 무릎 외회전이 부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축구 경기 중 빠른 방향 전환, 급정지, 점프 후 착지 등의 상황에서 자주 발생되며 이전에 경미한 손상이 누적되어 부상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ACL 손상 검사입니다. ACL 손상 시에는 다양한 검사 방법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Lachman test, anterior drawer test, pivot shift test 등이 있으며 이를 통해 ACL의 파열 여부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임상에서는 환자의 증상과 검사를 종합해 진단을 내리게 됩니다. 축구선수 부상과 유병률. ACL 부상은 특히 축구선수에게서 자주 발생합니다. 접촉 또는 비접촉 상황 모두에서 발생 가능하며 전체 무릎 부상 중 ACL 손상이 상당한 비율을 차지합니다. 따라서 예방 및 조기 재활이 매우 중요합니다. 수술 전 재활입니다. 수술 전 재활은 매우 중요합니다. 대표적인 운동으로는 quad set, balance board를 활용한 고유 감각 훈련, 트레드밀 걷기, 그리고 step-up 같은 기능적 운동이 있습니다. 이러한 운동은 수술 후 회복 속도를 높이고 결과를 향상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재건 수술입니다. ACL 재건 수술은 상처가 작고 통증이 적으며 빠른 재활이 가능합니다. 자가건 혹은 동종건을 사용할 수 있으며 면역학적으로 안정적이고 생착률이 높으며 비용도 비교적 낮습니다.
수술 이후 재활입니다. 수술 후 재활은 단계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초기 단계에서는 통증과 붓기를 줄이고 무릎을 펴는 동작을 회복하며 가벼운 움직임을 시작합니다. 다음 단계에서는 정상적인 보행 회복과 근력, 관절 가동성을 높이는 훈련을 진행합니다. 세 번째 단계에서는 근력 강화와 함께 기능적인 움직임을 향상시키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 후에는 스포츠 복귀를 위한 고강도 운동을 적용합니다. 마지막 단계에서는 실전 복귀를 준비합니다. 이 시기에는 종목 특화 운동과 실제 경기 상황을 모사한 훈련이 포함됩니다. 결론적으로 ACL 재건술의 전의 사전 재활은 매우 효과적입니다. 연구 결과 수술 전후 근력과 기능 회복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장기적으로도 스포츠 복귀율을 높이고 무릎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따라서 수술 전 재활은 필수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 연구를 참고하였고 구체적인 논문은 화면에 나와 있는 링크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